안녕하세요. Mars 아저씨의 재미있는 패션 디자인 제사 편입니다. 오늘은요, 음, 바지, 바지 두 개를 할 건데요. 음, 여러분들 이거 많이 해보셨나요? 연습해 보셨어요? 이렇게 오려서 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음, 어, 원형을 가지고 있으면 빨리 그린댔죠. 음, 근데 옛날에 제가 이렇게 다 디자인했던 것들입니다. <laughs> 예. 옛날에 한참 열정이 있을 때, 음, 이렇게 했던 거고요. 자, 오늘 바지, 바지 두 개를 디자인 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걸 가지고 있으면 빨리 그린다고 그랬죠. 자, 그려보겠습니다. 음, 자, 그려볼까요? 아, 자, 다 됐어요. 자, 바지 나왔죠? 음, 원형이 나왔습니다. 자, 오비 그리고 연장선 긋고, 자, 바지 형태가 나왔죠? 음. 자, 그러면 여기 벨트 표시하고요. 앞 지퍼 표시하고요. 지퍼 스티치 놓고요. 약간 입체적이다, 그죠? 자, 옆선이 보여야 되겠죠? 이렇게 옆선. 자, 바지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입체감 있게, 어, 우리 봉제할 때 전문 용어로는 와키선이라 그래요. 자, 입체감 됐죠? 음, 입체감. 자, 선 다듬고요. 자, 벨트고리 표현하고요. 예. 자, 주머니 만들어 볼까요? 음, 주머니. 자, 주머니 오늘은 둥근 주머니 해볼까요? 라운드 주머니. 자, 이런 식으로. 자, 주머니 형성됐죠? 자, 이건 이렇게 되겠죠? 자, 바지 끝났어요. <laughs> 벌써 끝났죠? 일 분, 이 분도 안 걸렸죠, 하면. 자, 선을 다듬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생각이 들어가면 되죠. 나 여기 바지 단에 뭐 단추를 달고 싶어요. 이렇게. 예? 다, 다 단추가 세 개 달렸죠.
바지 다네. 또 뭐 있을까요? 음. 자, 주머니에 주머니 체크 배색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체크 표시를 하죠. 이렇게 빛, 자, 이렇게, 자, 체크라는 거죠. 이게 체크라고 표, 표시를 해두는 거죠. 자, 됐죠? 음, 자, 스티치 그리고, 자, 이제 바지가 완성이 됐다, 그죠? 자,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보이죠? 완-, 완성이 됐죠? <laughs> 자, 보이시나요? 예. 자, 여기서 내가 또 주머니에 핀딱을 잡고 싶어요. 핀딱이란 거는 조그만한 이제 공간을 집어서 만든 건데, 여기다가 핀탁을 잡고 싶어요. 핀탁 세 줄을 잡을까요? 자, 핀탁 세 줄을 잡았어요. 자, 스티치 선 표현해 주고요. 자, 이런 디자인이 나왔어요. 자, 이런 핀탁 들어간 디자인. <laughs> 여러분 따라 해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자, 여러분들 생각이 뭐 바지를 여기서 절개를 해버릴까, 여기서 절개를 해버릴까, 뭐 생각이 다 많이 있겠죠, 그죠? 자, 그럼 나 여기 절개를 해볼까요? 한번 바지 절개를 하고, 어, 여기서 뭐 또 절개를 해볼까요? 어, 삼 단 바지가 됐군요. 그죠? 자, 스티치 놓고, 예, 바지 디자인 됐죠? 어, 삼 단 바지가 됐어요. 그죠? 음, 음, 디자인 끝났어요. 그죠? <laughs> 자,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아마 원형에서 이런 바지가 됐어요. 아, 여러분들 생각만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죠? 자, 오 분 걸렸네요. 이거 하나 그리는데. 자, 제가 다시 하나 그릴게요. 바지. 자, 다 됐어요. 바지가. 음, 원형이 다 됐고요. 자, 바지 오비 표현하고요.
자, 다 됐죠? 음, 같아요. 이, 이것만 해놓으면 여러분 반복만 하시면 돼요. 반복해서 연습만 하시면 돼요. 자, 자, 이번엔 둥근 벨트를 해볼까요? 아, 자, 됐죠? 자, 지퍼 표시하고요. 자, 여기 앞이라는 걸 표시하고요. 아, 또 뭘 해볼까요? 주머니 어떻게 해볼까요? 음, 주머니 이걸 해볼까요? 이제 요런 모양 할까요? 예. 자, 이런 모양의 주머니를 해봅시다. 아, 자, 이거 스티치 표현하고요. 자, 바지 주머니가 그때그때 유행에 따라 다 틀리는데요. 자, 이런 주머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생각이, 생각만 이렇게 넣으면 되죠. 자, 벨트 표현하고요. 음. 자, 그러면 여기, 여기에다가 뭐 조그마한 배색을 넣고 싶어. 이렇게. 그죠? <laughs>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표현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입체감을 주려면 어떻게 하랬죠? 여기다 선을 하나 끌어, 그어주라 했죠? 이렇게 쭉 넣으시면 입체감이 되죠. 자, 보세요. 자, 입체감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스티치 넣어주시고, 스티치는, 어, 여러분들이 원하면 넣으시면 되고요. 원하지 않으면 안 넣으시, 안 넣으셔도 돼요. 자, 바지 다 됐죠? 바지 다 됐습니다. 꺼나. 어, 그죠? 여기서, 어, 또 어떻게 뭐 절개선을 한번 넣어 볼까요? 음. 자, 저는 이렇게 한번 절개선을 넣어 볼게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절개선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디자인 됐어요. 절-, 절개선. 자, 어떤 바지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스티치선, 스티치선. 자, 이런 디자인이 나왔어요. 이런 디자인. 자, 여러분 보이시죠? 아, 평면에서 어, 어마무시한 디자인 나왔다. <laughs> 그죠? 여러분들 매일같이 연습하세요. 이렇게 여기 선을 그어주시면 입체형이 되고. <laughs> 자, 디자인 너무 쉽죠, 여러분? <laughs> 예. 자, 여기서 바지 기장을 적어주시고, Length 바지 벨트 포함 벨트 플러스 사십, 사십 인치. 뭐 여기도 LENGT length 벨트 포함 삼십육 인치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죠. 그러면 공장에서 이렇게 작업 지시서대로 옷을 만들어요. 그죠? <laughs> 참 쉽다, 그죠? 어, 자, 여러분들 디자인요 이렇게 그리시면 참 재밌어요. 어, 이렇게 여러분들 <laughs> 색칠까지 넣어주시면 정말 재밌어요. 한번 해보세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아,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요. 아, 목소리도 잠기고 해서 좀 목소리가 아, 생기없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laughs> 오늘 마르스 아저씨의 재밌는 패션 디자인 이야기 오늘 사 편인가요? 네. <laughs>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음, 좋은 꿈 꾸세요. <laughs> 여러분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음 시간에 봬요. 마르스였습니다.